잡고요.
여러분 왔어. 여러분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. 지금 고기가 왔다고.
노원학시감님이 간만에 주말인데 언니가 집 보러 온다면서 집 청소합니다.
여러분 고기 왔어. 고기 왔어.
탑제로이 TV님이 이건 보고 가야죠.
이건 보고 가야죠. 고기 왔어 여러분. 야, 뜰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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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해야 돼 여러분.
하얀수건님이 왔데이.
왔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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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대. 뜰채 준비해야 돼 여러분.
탑제로이 TV님이 왔데이.
왔대 왔대. 오, 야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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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, 왔대 왔대 왔대.
돌아오니 먹으시는 분들 주세요. 고모녀님이 벌지로 왔다고.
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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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 왔대 여러분. 사이즈 좋지? 사이즈 괜찮지?
투어.
아, 잠깐만 빨리. 어. 오케이, 좋았어 좋았어.
노원학시감님이 나오고 히트 형님한테 갔네 유.
<laughs> 여러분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. 여러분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. 여러분 또 왔어 또 왔어.
고태기님이 왔데이 키키요.
여러분 왔어. 나 또 뜰채질 해야 돼.
노원학시감님이 커피 한 잔 더 타서
아니 그만 탈래 진짜. 로아나 시간이 진짜 못 산다.
하얀수건님이 왔데이 또 왔데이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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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왔다. 여러분 또 왔어. 아휴. 아,
운동아빠님이 축하드려요.
축하 축하.
고태기님이 커피 500세제곱센티미터짜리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여러분 보여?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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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
선생할방님이 오뎅입니다. 한성원님이 진짜 시골 가서 신입 신고하세요.
여러분 왔어. 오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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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아우 그만.
님이 키키키윽 감시는 히트님이 잡았는데 요셉님이 더 힘들어 보여요. 키키키윽.
<laughs> 너무 힘들어 여러분. 어, 돼지. 고기 못 잡았어 돼지. 아, 아, 또 잡았어.
가지 마세요.
가지.
허성환님이 건져주니.
건져지니? 건져지니. 볼락 보여? 볼락, 볼락 보인다. 응. 세 마리. 응.
허성환님이 겠어요.
어. 우리 세 마리.
두 마리, 장어 한 마리, 볼락은.
응.